엄마, 안녕? 나 여기 있어요. 지금은 너무 작아 눈에 띄지 않겠지만 분명 내가 여기 있어요. 안녕, 아가야. 엄마는 말이야, 네가 내 안에 있다는 걸, 조금씩 자라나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단다. 수많은 별빛들 중에 여기, 그리고 내 품에 와줘서 감사해.
여기 정말 내 동생이 있어요?
그럼 지금은 엄마 배 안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가끔 뛰어놀기도 한단다.
좁아서 답답하진 않을까요?
지금은 엄마 배가 아기에게 제일 편안한 곳이란다.
와, 아기는 엄마 뱃속이 집이구나. <laughs> 안녕, 아가야. 내 동생으로 와줘서 고마워. 엄마, 나는 왜 엄마 뱃속에 있을 때가 생각나지 않을까요?
그건 아마 찬란한 세상 빛에 눈이 부셔서 그때의 기억을 잊은 걸 거야. 하지만 우린 그 10달 동안의 기억을 마음속 깊은 곳에서 기억하고 있는 거란다.
아기는 뱃속에서 무얼 먹어요?
엄마랑 아기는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엄마가 먹는 걸 아기도 같이 먹게 되지.
그럼 김치도 먹어요? 난 아직 못 먹는데.
<laughs> 매운 건 아기도 못 먹어.
아기에게 꽃을 선물하면 냄새를 맡을 수 있을까요?
엄마가 냄새를 맡으면 아기도 같이 맡는 거야. 그러니 형아가 예쁜 마음으로 선물해줘서 고마워 한단다.
<laughs> 나는 멋진 형아가 될 거예요.
그럼 멋진 형아, 멋진 동생이 될 거야.
그런데 엄마, 아기랑 엄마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응, 그건 배꼽으로 연결이 되지. 배꼽으로 음식도 주고 냄새도 맡고.
뱃속에 화장실은 있어요? 응가는 어떻게 해요?
그것도 배꼽으로 엄마에게 주면 엄마가 받아서 치워주지.
행, 아기는 자기가 하는 게 하나도 없네.
<laughs> 아직 아기니까. 그리고 엄마 뱃속에서 한참 자라야 하거든. 너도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렇게 자랐는걸.
나도 엄마 뱃속에 있었어요?
그래. 엄마도 엄마 뱃속에 있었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각자 엄마의 뱃속에서 10달 동안 세상을 만날 준비를 한단다. 그래서 그 10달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야. 엄마는 그 10달 동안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지.
아이를 맞이할 준비요?
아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옷과 장난감도 필요할 거야. 그런데 무엇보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를 보살피는 마음이 필요하지.
이건 무슨 소리예요?
아가의 심장 소리야. 아주 튼튼하게 뛰고 있지? 형아가 뱃속에 있을 때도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주었어. 얼마나 대견한지 몰라. 엄마 몸 안에는 지금 두 개의 심장이 뛰고 있단다. 엄마는 이 작은 심장을 꼭 지켜주어야 해.
<laughs> 엄마는 성을 지키는 기사 같아요.
그럼 엄마는 용감한 기사가 되어 어떤 경우에도 너와 아기를 지켜줄 거야.
아주 무서운 용이 나타나면은요?
엄만 하나도 안 무서워. 용을 잡아다가 우리 성의 주방장으로 쓸까? 요리를 아주 잘하는 용주방장.
<laughs> 내가 좋아하는 달걀 요리를 엄청 만들어 달라고 해야겠다. 아기도 달걀 요리를 좋아하겠죠?
그럼 누구 동생인데. <laughs>
엄마, 달력의 동그라미는 뭐예요?
에, 동생을 만나는 날.
그럼 이 날이 되면 동생을 만나는 거예요? <laughs> 와, 신난다. <laughs> 나 동생이랑 같이 하고 싶은 게 많아요.
뭐가 하고 싶어?
동생이랑 산에서 텐트를 치고 인디언처럼 지내고 싶어요. 풀밭을 뛰어다닐 거예요. 아, 모닥불도 피울래요. 그건 엄마가 해줄 거죠?
그래, 또 뭐가 하고 싶어?
장난감도 사이좋게 가지고 놀아요. 유치원도 데리고 가고요.
기저귀도 갈아줄래요.
아, 배고프다고 하면 젖병도 갖다 줄래요.
우리 형아가 정말 많이 컸구나. <laughs> 형아가 아기랑 사이좋게 지내면 엄마도 행복할 것 같아.
아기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방금 몸을 움직였어. 봐봐, 엄마 배에 손을 대고 있어 볼래? 어때? 아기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지?
와, 엄마 배가 움직였어요.
아기야, 아기가 형아 목소리에 대답하는 거야. 형아, 조금만 기다려. 나랑 곧 만나서 재밌게 놀자 하고 말이야.
<laughs> 아기야, 너도 조금만 기다려. 아기를 만나면 제일 처음엔 내가 뭘 해야 할까요?
인사부터 나눠야겠지?
인사요?
난 네 형이야. 세상에 온 걸 환영해. 이렇게 마음을 담아 인사하면 되지. 안녕이라고 말이야.
안녕?
그래, 우리 가족으로 와줘서 고마워. 안녕.
<laughs> 아가야, 안녕.